안녕하세요, 파란만장입니다. 오늘 준비한 제품, 아직 출시되지 않은 블루투스 스피커 하나 준비를 했는데 테크노니아에서 출시될 예정인 미니큐브박스 준비를 했습니다. 이 제품은 십일월 초 와디즈 펀딩을 통해서 삼만 사천구백 원에 펀딩이 될 예정이고 펀딩 후에는 오만 팔천 원에 판매가 될 예정입니다. 이 제품 가격은 상당히 저렴한데 과연 이 제품을 구매해도 괜찮은 차별성 뭐가 있는지, 그리고 이 제품의 아쉬움은 또 뭐가 있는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살펴보도록 하시죠. 가장 먼저 이 제품의 스펙을 살펴보면 블루투스 오 점 영을 지원하면서 최대 오 와트의 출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천 밀리암페어의 배터리를 탑재하고 있어서 최대 일곱 시간 재생이 가능하고 마이크로 오 핀 충전 케이블 연결 단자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외부 오디오 입력 단자와 함께 마이크로 에스디카드 슬롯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 제품만의 차별성 첫 번째는 바로 충전 시스템인데, 이 제품은 블루투스 스피커임에도 무선 충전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충전 패드 위에 스마트폰을 올려놓기만 하면 손쉽게 무선 충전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상당히 편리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만의 차별성 두 번째는 바로 거치 기능인데, 이 제품의 경우는 별도의 스마트폰 거치대 없이 스피커 위에 바로 거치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분명 차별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차별성, 바로 디자인인데, 이 제품은 큐브박스와 같이 돌려가면서 손쉽게 무선 충전 모드, 거치대 모드로 변경하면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가격이 저렴하면서 세 가지 정도의 차별성을 가지고 있지만 그래도 이 제품에는 분명한 아쉬움 몇 가지가 있습니다. 가장 큰 아쉬움이라고 한다면 바로 사운드 퀄리티라고 할 수 있는데, 결국 스피커는 사운드 퀄리티로 얘기를 해야 합니다. 물론 오만 원대 제품에서 몇십만 원대의 사운드 퀄리티를 요구하는 거는 뭐 앞뒤가 맞지 않지만, 그래도 적어도 오만 원대의 타사 제품과 비교했을 때 비슷하거나 그 이상의 사운드 퀄리티를 보여줘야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이 제품의 사운드 퀄리티가 상당히 많이 아쉽습니다.
Jet planes in the night sky with you. Getting high in the sunrise with you. Getting through all the bad times with you. I wasn't missing a thing, now I do. And I wish that I could build a time machine. Jet planes in the night sky with you. Getting high in the sunrise with you. Getting through all the bad times with you. I wasn't missing a thing, now I do. And I wish that I could build a time machine.
두 번째 아쉬움, 바로 충전 시스템인데 이 제품은 분명 무선 충전을 지원을 하고 있기 때문에 편리하면서도 차별성이라고 할 수 있지만 안타깝게도 고속 충전을 지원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최근에 출시되는 스마트폰들의 배터리 용량이 점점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무선 충전 제품에서도 고속 충전을 지원을 하지 않는 제품은 선택을 받기 어렵고 사용하는데도 상당히 불편합니다. 이 제품이 분명 무선 충전 시스템을 차별성으로 내세우고 있는데 고속 충전을 지원을 하고 있지 않는 부분은 분명 아쉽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아쉬움은 스마트폰 거치 기능인데 스피커 위에 스마트폰을 거치해서 사용할 수 있는 부분 분명 편리하고 차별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케이스를 장착한 상태에서는 거치가 안됩니다. 제가 사용하고 있는 갤럭시 노트 텐 범폰 케이스 장착한 상태에서는 거치 자체가 안되고 갤럭시 노트 나인 슬림 커버를 장착한 상태에서도 거치가 안됩니다. 거치할 수 있는 폭이 너무나도 좁게 되어 있다 보니까 결국에는 사용을 하려면 케이스에서 스마트폰을 탈착하며 사용을 해야 되는데 이게 많이 불편하고 상당히 아쉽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해서 테크노니아에서 곧 출시될 예정인 미니 큐브박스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 이 제품의 차별성은 뭐가 있고 아쉬움은 뭐가 있는지 저희 영상 잘 참고하셔서 이 제품 선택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이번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파란만장 로고 클릭해 주셔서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 좋아요와 댓글, 알림 설정까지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파란만장이었습니다.